슬픔에 빠져 경황 없는 사람의 지갑을 노리는 구조. 여러분은 알고 계셨습니까? 우리나라 대형 병원에서 매출 일 위를 기록하는 부서가 어디인지. 외래도 아닙니다. 응급실도 아닙니다. 바로 장례식장입니다. 오늘은 평소보다 조금 무거운 주제를 꺼내려 합니다. 하지만 무겁다고 해서 피해야 할 이야기는 아닙니다. 어쩌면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바로 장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오해하지 마십시오. 이건 죽음을 재촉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정반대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 분들은 남은 삶을 훨씬 더 홀가분하고 당당하게 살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준비된 사람만이 진짜 자유롭기 때문입니다. 요즘 장례식장 풍경이 부쩍 달라졌다는 걸 느끼고 계십니까? 복도에 조문객이 줄을 서고 밤새 북적이던 풍경이 어느 순간부터 조용히 사라지고 있습니다. 달라지는 장례의 풍경, 그 변화의 중심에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는 무빈소 가족장이 있습니다. 불과 삼십 년 전만 해도 장례식은 집안의 가장 큰 행사였습니다. 마을 어른들이 모이고 이웃들이 음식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상주는 사흘 밤낮을 허리를 굽혀 조문객을 맞았고 고인의 마지막 길은 수많은 사람들의 온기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장례는 그 자체로 하나의 공동체 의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넓은 빈소에 유족 몇 명이 덩그러니 앉아 있습니다. 조문객 없이 텅 빈 의자들. 시간이 되어도 오가는 발걸음이 없습니다. 꽃은 시들어가고 음식은 남아돌고 청구서만 두둑해집니다. 이게 요즘 장례식장의 실제 모습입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이유는 분명합니다. 핵가족화, 고령화, 일 인 가구의 급증, 그리고 사람들 사이의 관계가 점점 얕아지고 느슨해진 것입니다. 고인과 깊이 연결되어 있는 사람 자체가 줄어들었으니 빈소를 찾는 발길이 줄어드는 건 당연한 결과입니다. 그런데 비용은 그대로입니다. 아니, 해마다 오릅니다. 평균적인 삼 일장을 치르면 기본 비용만 천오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을 훌쩍 넘깁니다. 빈소 대여료, 음식비, 수의와 관, 화환, 운구 차량. 항목 하나하나는 작아 보여도 쌓이면 어마어마한 금액이 됩니다. 경황 없는 유족들은 그 자리에서 도장을 찍고 나중에야 청구서를 보며 눈앞이 캄캄해집니다. 텅 빈 빈소에서 유족 서너 명이 앉아 수백만 원의 임대료를 내는 이 기이한 구조 앞에서 사람들이 묻기 시작했습니다.
꼭 이렇게 해야만 할까? 이게 정말 고인을 위한 것인가? 아니면 남의 눈을 의식한 것인가? 이 질문에 스스로 답을 찾은 사람들이 선택하기 시작한 것이 바로 무빈소 가족장입니다. 무빈소 가족장이란 말 그대로 빈소를 차리지 않는 장례입니다. 병원 안치실에 고인을 모신 채로 법적으로 정해진 이십사 시간의 대기 시간을 보냅니다. 그 시간이 지나면 곧장 화장장으로 향합니다. 외부 조문객은 받지 않고 직계 가족과 가장 가까운 분들만 함께하는 방식입니다. 빈소 대여료가 없습니다. 수백 명분의 음식을 준비하지 않아도 됩니다. 화환을 받을 공간도 필요 없습니다. 허례를 모두 걷어내고 나면 비용은 일반 삼 일장의 삼분의 일 수준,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안팎으로 줄어듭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을 짚어야 합니다. 무빈소 가족장은 돈이 없어서 선택하는 초라한 장례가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이별의 본질을 제대로 붙드는 선택입니다. 조문객 수백 명을 응대하느라 정신없이 보내는 사흘 대신 가족이 오롯이 고인 곁에 머무는 시간, 그동안 하지 못했던 말을 나누고 손을 꼭 쥐고 진심으로 작별을 고하는 시간, 시끌벅적한 형식이 아니라 고요하고 깊은 이별. 무빈소 가족장은 그런 시간을 만들어줍니다. 어느 오십 대 딸분의 이야기를 잠깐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아버지를 무빈소 가족장으로 보내드렸습니다. 나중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조문객을 맞이하느라 정신없는 사흘이었다면 저는 아버지 곁에 그렇게 오래 머물 수 없었을 거예요. 안치실에서 아버지 손을 잡고 밤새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던 그 시간이 제 생애 가장 따뜻하고 깊은 작별이었습니다. 이것이 무빈소 가족장이 선택받는 이유입니다. 무빈소 가족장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구체적으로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안치실에서 화장장으로 바로 갑니다. 우리나라 장사 등에 관한 법률은 사망 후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화장을 진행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무빈소 가족장은 이 대기 시간 동안 고인을 병원 안치실에 모신 뒤 이십사 시간이 경과하면 곧바로 발인을 진행합니다. 별도의 빈소를 임대하지 않으니 그 비용이 통째로 사라집니다. 둘째, 입관식은 가족끼리 조용하고 정중하게, 빈소가 없다고 해서 예를 갖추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입관식은 가족들이 모인 가운데 차분하고 정성스럽게 진행합니다. 외부 손님 없이 가족만의 엄숙한 시간으로 꾸릴 수 있어 오히려 더 깊고 집중된 애도의 시간이 됩니다. 형식은 간소화돼 마음은 더 진하게 담을 수 있는 것입니다. 셋째, 조문은 정중히 사절하고 부고도 꼭 먼저 알릴 필요가 없습니다.
부고를 미리 보내야 한다면 무빈소 가족장으로 조용히 치르겠습니다. 조문과 부조는 정중히 사양합니다 라고 명시하면 됩니다. 이렇게 명시해두면 받는 분도 오히려 부담이 없습니다. 더 나아가 장례를 모두 마친 뒤에 조용히 알리는 방식도 점점 늘고 있습니다. 모실 빈소도 대접할 음식도 없는데 먼저 알릴 이유가 없다는 생각입니다. 조용한 이별을 원한다면 충분히 가능한 방법입니다. 넷째, 화환도 부조금도 받지 않습니다. 화환은 아름답지만 결국 하루 이틀이면 시들어 버립니다. 처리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보내는 분도 어쩔 수 없이 보내는 경우가 많고 받는 분도 부담스럽습니다. 무빈소임을 미리 밝혀두면 쌍방의 부담이 한꺼번에 사라집니다. 부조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조금을 받으면 언젠가 돌려줘야 한다는 의무감이 생깁니다. 슬픔의 자리에서 금전 거래를 없애는 것, 그것이 더 순수한 이별이라고 느끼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다섯째, 수의 대신 평소에 입던 옷을 입혀드립니다. 화장을 할 경우 전통 수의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일부 장례식장에서 권하는 삼백만 원을 호가하는 최고급 수의. 그 실상은 충격적입니다. 시중에 유통되는 나일론이 섞인 중국산 합성 섬유 수의를 구매하면 화장할 때 잘 타지도 않을 뿐더러 뜨거운 열기에 녹아 고인의 유골에 엉겨붙기도 합니다. 고인이 평소 아끼던 옷, 딸의 결혼식 때 함께 맞춰 입었던 한복, 오랫동안 즐겨 입던 편한 외출복을 그대로 입혀드리는 것이 오히려 더 정겹고 따뜻한 마지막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옷에는 함께한 시간의 체취와 기억이 배어 있습니다. 게다가 면이나 실크 같은 천연 소재는 화장 과정에서도 환경적으로 깨끗하게 처리됩니다. 여섯째, 보통 이 일장으로 마무리됩니다. 삼 일장을 치르면 가족들은 사흘 밤낮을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고 수백 명의 조문객을 응대합니다. 슬픔에 잠길 틈도 없이 몸이 먼저 망가집니다. 무빈소 가족장은 사망 후 이십사 시간이 지나면 곧바로 발인이 가능하므로 대부분의 경우 이틀 안에 장례가 마무리됩니다. 가족들이 체력을 지키면서 고인을 충분히 애도할 수 있습니다. 몸이 무너지지 않아야 마음도 제대로 슬퍼할 수 있습니다. 이쯤에서 한 가지 물음을 드리고 싶습니다. 장례식에서 고인을 위한 시간과 남의 눈을 위한 시간을 구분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대형 빈소, 수십 개의 화환, 수백 명분의 음식, 최고급 수의. 이것들이 과연 고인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주변에 보이기 위한 것인지 솔직하게 생각해 보면 대답이 명확해집니다. 실제로 장례를 치러본 분들 중 많은 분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정작 아버지 얼굴 한번 제대로 바라볼 시간이 없었어요. 사흘 내내 허리를 굽히고 음식을 나르고 돈 봉투를 받느라고. 화환이 없어도 됩니다. 수십 명의 조문객이 없어도 됩니다. 고인의 손을 잡고 마지막 인사를 건네는 그 순간 하나면 충분합니다. 허례는 그 순간을 방해하는 소음일 뿐입니다. 무빈소 가족장이 지향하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허례의식은 걷어내고 이별의 진심만 남긴다. 비싼 장례가 반드시 좋은 장례는 아닙니다. 천오백만 원을 쓴 장례보다 삼백만 원으로 치른 장례가 훨씬 더 깊고 진실했을 수 있습니다. 이별의 품격은 금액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모인 사람들의 마음의 깊이에서 나옵니다. 화장 이후의 이야기도 크게 달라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납골당에 모시거나 산소를 쓰는 것이 당연한 절차처럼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납골당 이용료는 해마다 오르고 산소를 관리하는 일도 점점 자손에게 무거운 짐이 됩니다. 명절마다 벌초하러 가야 하고 이사라도 하면 더욱 멀어집니다. 고인을 편히 모시고 싶은 마음과 달리 현실은 그리 녹록지 않습니다. 그래서 선택하는 분들이 많아진 것이 바로 자연장입니다. 자연장이란 화장한 유고를 자연 속으로 돌려보내는 방식입니다. 나무 아래 유고를 묻어 나무가 자라도록 하는 수목장, 꽃밭에 뿌리는 화초장, 그리고 바다에 뿌리는 해양 산분 등 여러 방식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관련 법이 정비되어 일정한 기준 아래 자연장이 합법적으로 허용되고 있습니다. 자연장을 선택하면 납골당도 묘도 따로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자손에게 관리의 짐을 물려주지 않습니다. 어떤 특정 장소에도 묶이지 않고 말 그대로 자연의 일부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자연장을 선택한 어느 어르신은 자녀에게 이런 말씀을 남기셨다고 합니다. 나는 빈손으로 이 세상에 왔다. 떠날 때도 빈손으로 자연에 돌아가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너희는 나 때문에 묶이지 말고 자유롭게 살아라. 이 한마디 안에 자연장의 철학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가볍게 왔다가 가볍게 떠나는 것, 그 담백함이 오히려 가장 숭고한 사랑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자녀에게 돈 대신 자유를 유산으로 남겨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바로 준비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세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그런 건 나중에 생각해도 되겠지라고 미루기 쉽습니다. 하지만 준비되지 않은 이별은 남겨진 가족에게 크고 작은 상처를 남깁니다. 아버지 영전 앞에서 장례 방식을 두고 형제들이 다투는 장면, 장례식장 직원의 말에 경황없이 도장을 찍고 나중에 후회하는 장면, 이런 일들은 지금 이 순간 몇 가지 준비만 해두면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할 수 있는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내 뜻을 글로 남겨두십시오. 내 장례는 빈소 없이 가족끼리 조용히 치러주기 바란다. 조문은 받지 말고 부조금과 화환도 사양하여라. 평소 내가 좋아하던 옷을 입혀다오. 화장 후에는 자연으로 돌아가게 해다오. 이 몇 줄이면 충분합니다. 거창한 문서가 아니어도 됩니다. 자녀들이 잘 찾을 수 있는 곳에 두시면 됩니다. 이 글 한 장이 왜 중요한가 하면 장례식장 직원이 마지막 가시는 길인데 이것도 해드려야죠 라고 압박할 때 자녀들이 아버지 뜻이 이렇습니다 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방패가 되어주기 때문입니다. 결정을 어렵게 만드는 죄책감과 주변의 시선으로부터 자녀들을 보호해주는 가장 강력한 준비물입니다. 두 번째, 비용을 미리 마련해 두십시오. 보험금이나 예금을 해지하는 데는 서류를 갖추고 처리하는 시간이 꽤 걸립니다. 하지만 장례 비용은 그날 당장 지불해야 합니다. 안치료와 화장 비용 정도는 별도 통장에 미리 준비해 두고 자녀에게 그 통장과 비밀번호를 알려두는 것이 가장 현실적인 준비입니다. 이 돈으로 나를 보내다오라는 그 한마디가 자녀의 당혹감과 금전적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세 번째, 자연장 방식을 가족과 미리 이야기 나누십시오. 납골당을 원하는지, 수목장을 원하는지, 바다에 뿌려지기를 원하는지 이 이야기는 꼭 무겁게 꺼낼 필요가 없습니다. 산책을 하다가 식사를 하다가 자연스러운 대화 속에서 나는 이렇게 하고 싶다고 말씀해 두시면 됩니다. 가족이 내 뜻을 미리 알고 있을 때 마지막 순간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그리고 그 대화 자체가 가족 간의 깊은 연결을 만들어줍니다. 오늘 저는 장례의 형식이 달라지고 있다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이야기의 본질은 형식의 변화가 아닙니다. 이건 내 삶을 끝까지 내가 주도하겠다는 선언입니다. 타인의 시선에 맞춰 살아온 오랜 세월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마지막만큼은 다릅니다. 마지막은 온전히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나를 아끼는 사람들과 함께 조용하고 따뜻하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무빈소 가족장은 그 선택지 중 하나입니다. 강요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알고 있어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모르면 남들이 하는 대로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빈소 없이도 충분합니다. 화환 없이도 충분합니다. 단 몇 명이라도 진심으로 함께 한다면 그것이 가장 품격 있는 이별입니다. 빈손으로 이 세상에 왔습니다. 떠날 때도 빈손으로 자연에 돌아갑니다. 그 사이에 살았던 시간들, 나누었던 사랑들, 그것이 여러분의 진짜 유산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씨앗 하나를 심었으면 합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에 딱 한 번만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어떤 모습으로 기억되고 싶은가? 내 마지막은 어떤 모습이길 바라는가? 그 생각 하나가 여러분의 남은 삶을 더욱 당당하고 홀가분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당당하게 사십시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